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양치질을 떠올리실 겁니다. 하루를 깨끗하게 시작하기 위해 또 오랜 습관처럼 자연스럽게 칫솔을 집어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구강 건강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식사 후 양치질을 더 철저히 하려고 노력하는 어르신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65세 이상의 연령대에서는 이 당연하고 열심히 지켜온 양치 습관이 오히려 치아와 잇몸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이나 추측이 아니라 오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확인된 과학적 사실입니다. 47년 동안 3만 명 이상의 어르신들을 치료해온 치과 전문의 김수연 박사는 이러한 놀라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김수연 박사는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열심히 관리했던 분들일수록 치아가 약해지고 잇몸이 내려가며 시린 증상과 잦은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 김 박사는 의문을 품고 세밀하게 환자들의 생활 습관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식후 즉시 양치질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고, 특히 강한 힘으로 치아를 문지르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치아의 법랑질이 점점 얇아지고 잇몸 역시 노화로 인해 약해진다는 점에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식사 직후, 특히 산성 음식을 섭취한 뒤 약해진 치아 표면을 거칠게 문지르게 되면 오히려 치아가 빠르게 마모되고 잇몸이 손상된다는 것입니다. 김수연 박사는 정성껏 열심히 하는 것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습니다. 특히 치아 관리에서는 오히려 부드럽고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국내외 다양한 연구 결과들도 이러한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 치의학대학 연구진은 식후 바로 양치한 사람과 30분 이상 기다렸다 양치한 사람을 비교했을 때 전자그룹의 치아 침식 정도가 무려 2.7배나 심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국내 서울대학교 치의학연구소 또한 식후 5분 이내에 양치한 그룹과 30분 후 양치한 그룹의 충치 발생률을 비교했을 때 오히려 식후 즉시 양치한 그룹이 잇몸 손상과 치아 마모가 더 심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모두 하나의 결론을 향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특히 65세 이상이라면 밥 먹자마자 바로 양치해야 한다는 기존의 믿음을 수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식후 즉시 양치가 무조건 좋은 습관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식후 최소 30분 이상 기다린 후 부드럽게 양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고 평생 건강한 치아를 지키는 올바른 방법을 함께 배워나가고자 합니다. 김수연 박사의 오랜 경험과 연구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열심히 양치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김수연 박사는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의 생활 습관을 관찰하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3명의 어르신 사례를 통해 놀랍게도 일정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86세 이준호 어르신입니다. 이 어르신은 평생 치아 관리에 누구보다 철저했습니다. 식사 후에는 반드시 양치질을 했고 하루 3회 이상 꼬박꼬박 양치하는 습관을 60년 넘게 지켜왔습니다. 치과 정기검진도 빠지지 않고 다녔으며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도 치아 관리를 강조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준호 어르신은 찬물을 마시기만 해도 치아가 시리고 딱딱한 음식을 씹을 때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치과를 찾아 정밀 검사를 받았더니 치아의 법랑질이 심하게 마모되어 있었고 잇몸은 많이 내려가 치근이 노출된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72세 장미화 할머니입니다. 장 할머니는 젊은 시절부터 금식 먹고 바로 양치해야 충치를 예방할 수 있다는 믿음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심지어 간식 하나를 먹은 후에도 곧바로 화장실로 가서 이를 닦을 정도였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에게도 항상 식후 양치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살아오셨습니다. 그러나 몇 년 전부터 잦은 잇몸 출혈과 시린 증상으로 고생하게 되었고 치아 사이가 점점 벌어지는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진료 결과 잇몸이 약해지면서 치아를 지탱하던 조직이 손상되어 있었고 이로 인해 치주염 초기 단계로 진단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75세 윤성재 어르신입니다. 윤 어르신은 공무원 출신으로 규칙적인 생활과 위생관리를 철칙처럼 지켜온 분입니다. 식사 후 반드시 양치하는 습관을 몸에 익혔고, 은퇴 이후에도 그 습관을 이어가며 치아 관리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치아가 흔들리는 느낌을 받았고, 일부 치아는 뿌리 쪽까지 심각하게 마모되어 있었습니다. 평생 누구보다 치아를 열심히 관리해온 자신에게 이런 문제가 생긴 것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세 분의 사례를 보면 한 가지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식후 즉시 그리고 강한 힘으로 양치질을 해왔다는 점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이런 습관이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치아와 잇몸은 점점 노화하고 외부 자극에 약해집니다. 특히 식사 직후는 구강 내 환경이 산성화되어 치아 표면이 일시적으로 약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때 강한 힘으로 양치를 하게 되면 치아의 법랑질이 더 쉽게 깎이고 잇몸도 자극을 받아 내려앉게 되는 것입니다. 김수연 박사는 이 점을 특히 강조합니다. 치아는 매일 반복되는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잘 닦는 것보다 부드럽게 닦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사 후 최소 30분은 기다려야 치아가 스스로 재광화 과정을 거치면서 표면이 단단해집니다. 결국 이준호 어르신, 장미화 할머니, 윤성재 어르신 모두 좋은 의도로 성실히 양치했지만 잘못된 타이밍과 강한 세기로 인해 오히려 치아와 잇몸을 약하게 만든 셈이었습니다. 이처럼 열심히가 올바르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이 되면 구강구조 자체가 변하고 보호막 역할을 하는 타액의 분비도 줄어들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깨끗이 닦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치아와 잇몸의 상태를 고려하여 언제 어떻게 닦을지를 신중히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한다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 그리고 잘못된 방법은 오히려 치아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양치했음에도 문제가 생기는 이유를 알게 되었다면 이제는 잘못된 습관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많은 어르신들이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잘못된 양치 습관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를 어떻게 바꿔야 평생 치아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김수연 박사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잘못된 양치 습관 3가지를 지적하며 새로운 양치 습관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 잘못된 습관은 식사 직후 곧바로 양치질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음식 먹자마자 이를 닦아야 충치를 예방할 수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는 젊을 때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었던 습관일지 몰라도 나이가 들면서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식사를 하면 음식물과 침이 섞이면서 구강 내 환경이 산성으로 변합니다. 이때 치아 표면의 법랑질은 일시적으로 약해지는데, 이 부드러운 상태에서 칫솔질을 강하게 하면 법랑질이 더 쉽게 마모되고 치아가 민감해지거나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커피, 오렌지 주스처럼 산성도가 높은 음식을 먹은 직후라면 더욱 치아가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즉시 양치를 하는 것은 치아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김수연 박사는 식사 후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양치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 시간 동안 타액이 자연스럽게 산성도를 중화시키고 치아 표면이 다시 단단해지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음식물 찌꺼기가 걱정된다면 식후에는 가볍게 물로 입을 헹구고 양치는 30분 이상 지난 후에 부드럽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두 번째 잘못된 습관은 강한 힘으로 양치하는 것입니다. 힘껏 닦아야 더 깨끗해질 것이라는 오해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잇몸과 치아 뿌리는 약해지고 외부 자극에 민감해집니다. 강한 칫솔질은 치아를 보호하는 법랑질을 빠르게 닳게 하고 잇몸을 자극해 잇몸이 내려가는 원인이 됩니다. 잇몸이 내려가면 치아 뿌리가 노출되고 이로 인해 치아가 시리거나 심한 경우 치아가 흔들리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칫솔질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김수연 박사는 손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칫솔질할 것을 권장합니다. 칫솔을 쥘 때는 주먹을 꽉 쥐는 것이 아니라 펜을 잡듯이 가볍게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를 45도 각도로 가볍게 문지르는 방식으로 힘을 주지 않고 짧은 횡스크럽, 가로 문지르기 동작을 사용해야 합니다. 칫솔모는 부드러운 미세모 제품을 사용하고 3개월에 한 번씩 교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잘못된 습관은 양치 시간을 짧게 끝내는 것입니다. 바쁘거나 귀찮다는 이유로 대충 30초, 1분 만에 칫솔질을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짧은 양치질은 치아 표면만 살짝 닦고 지나갈 뿐, 치아 사이사이 음식물 찌꺼기나 치석을 제대로 제거할 수 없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량이 줄어들어 구강 자정작용이 약해지기 때문에 더욱 세심하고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양치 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최소 2분 이상, 이상적으로는 3분 정도 칫솔질을 해야 합니다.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 전동 칫솔은 2분 타이머 기능이 있어 충분한 시간 동안 고르게 칫솔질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하루에 한 번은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해 치아 사이의 플라그를 제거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김수연 박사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단순히 양치질을 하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약해진 치아와 잇몸을 보호하려면 식후 타이밍, 칫솔질의 강도, 그리고 충분한 양치 시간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김수연 박사는 추가로 다음과 같은 새로운 양치 습관을 추천합니다. 1. 아침에는 양치 전, 가볍게 물로 입안을 헹군 후 양치 시작하기. 밤새 입안에서 증식한 세균을 먼저 물로 헹궈낸 후 양치질을 시작하면 구강 세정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2. 자기 전 양치는 더욱 꼼꼼하게 하기. 밤 동안 침 분비가 줄어들면서 세균이 쉽게 번식하기 때문에 잠자기 전 양치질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합니다.
양치 후 물이나 간식도 삼가야 합니다. 3. 일주일에 한두 번은 거울을 보며 양치하기. 자신이 칫솔질하는 모습을 확인하면 치아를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게 닦을 수 있고 잘못된 습관도 고칠 수 있습니다. 4. 양치 후에는 가글제를 적절히 활용하기. 항균 효과가 있는 가글제를 사용하면 남아있는 세균을 줄이고 입냄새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알코올 성분이 강한 제품은 구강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니 무알코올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5. 정기적으로 스케일링 받기. 1년에 최소 한두 번은 치과를 방문해 스케일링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치아 표면의 치석은 스스로 제거하기 어렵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습관들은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젊었을 때와 구강 환경이 달라졌다는 점을 인정하고 나이에 맞는 치아 관리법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열심히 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정확히 하는 것, 지혜롭게 하는 것이 치아 건강을 지키는 새로운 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잘못된 양치 습관들이 우리 입안 건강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다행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양치 습관을 알고 실천한다면 우리는 노년에도 건강하고 튼튼한 치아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양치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치를 시작하기 전 양치하는 타이밍부터 바꿔야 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바로 양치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30분 이상 기다린 후에 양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음식물 속 산성 성분으로 인해 치아의 법랑질이 약해진 상태인데 이때 바로 칫솔질을 하면 오히려 치아가 쉽게 마모되고 잇몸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식후 물로 입안을 먼저 가볍게 헹군 뒤 30분 정도 지나 구강 내 산성도가 중화된 후에 양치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 다음은 칫솔 선택입니다. 칫솔은 무조건 부드러운 모를 사용해야 합니다. 부드러운 칫솔모가 잇몸과 치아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플라그를 제거해줍니다. 너무 단단한 칫솔모는 치아를 닳게 하고 잇몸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부드러운 칫솔을 선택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칫솔의 크기도 너무 크지 않은 것을 선택해 입안 구석구석까지 꼼꼼히 닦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양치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앞뒤로 빠르게 문지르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방법은 치아 표면을 지나치게 닳게 하고 잇몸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칫솔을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경계선에 45도 각도로 대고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닦는 것입니다. 한 부위를 10회 이상 부드럽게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치아와 치아 사이, 잇몸과 치아 경계 부위를 꼼꼼히 닦아야 플라그가 남지 않습니다. 위아래 앞니 부분은 칫솔을 세워서 닦아주어야 하고, 어금니는 넓은 면을 부드럽게 쓸어내리듯이 닦아주어야 합니다. 또한 하루에 최소 2번 아침과 저녁으로 양치해야 하며, 자기 전 양치는 특히 더 중요합니다. 밤 동안 침의 분비가 줄어들어 구강 내 세균이 활발하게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저녁에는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함께 사용해 치아 사이에 낀 음식물과 플라그를 제거하는 습관을 들이면 훨씬 건강한 구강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65세 이상이라면 구강 세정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살로 잇몸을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치아 사이 깊숙한 곳까지 세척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잇몸 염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물론 구강 세정기 사용 후에도 양치는 꼭 병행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 역시 필수입니다. 6개월에 한 번은 꼭 치과를 방문해 스케일링과 함께 구강 상태를 점검받아야 합니다. 스스로 아무런 증상을 느끼지 못하더라도 초기 단계의 잇몸 질환이나 충치는 조용히 진행되기 때문에 전문가의 관찰과 조언이 필요합니다. 작은 문제라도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간단하고 비용도 적게 들지만, 방치할 경우 복잡한 치료가 필요하게 되어 경제적인 부담도 커질 수 있습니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구강관리의 핵심은 자극을 줄이고 부드럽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와 똑같은 강도로 칫솔질을 하거나 무조건 많이 세게 닦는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치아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힘을 빼고 천천히 섬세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평생 내 치아를 지키는 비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새로운 양치 습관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식후 30분 기다리기, 부드러운 칫솔 사용하기, 45도 각도로 부드럽게 닦기, 치실과 치간 칫솔 활용하기, 자기 전 꼼꼼히 관리하기, 정기 검진받기. 이 6가지만 기억해도 여러분의 치아는 훨씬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양치하고 있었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부터 새로운 양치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매일매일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입안이 훨씬 편안해지고 치아 시림이나 잇몸 붓기가 줄어드는 것을 직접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 하나의 노력이 아닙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도 오늘 들은 이 소중한 정보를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 그리고 나이 들어가면서 치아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이 작은 변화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치아는 단순히 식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삶의 질, 그리고 자신감과도 직결됩니다. 튼튼한 치아로 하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고 사람들과 활발하게 대화하며 웃을 수 있는 것, 그것이야말로 행복한 노후를 위한 최고의 준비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유튜브 채널 노후처방전에서는 이렇게 노년기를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정보를 쉽고 친절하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나 평소 고민하고 계셨던 건강 문제에 대해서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 모두 읽고 더 좋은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노후처방전이었습니다.